안녕하세요. 미술 오 단원 여러 나라의 민속놀이에 대해 배우고 실습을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제기를 만들어 보거나 제기차기 놀이를 해본 적이 있나요? 이번 단원에서는 여러 나라의 민속놀잇감을 알아보고 민속놀잇감을 직접 만들어 보며 작품을 감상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러면 민속놀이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짧은 영상을 함께 볼까요?
이제 곧 방학이다.
방학 때 뭐 할 거니?
작년에 아빠가 가르쳐주신 연날리기를 할 거야.
연날리기 재미있니? 겨울인데 밖에서 놀면 춥지 않아?
처음엔 춥지만 뛰어다니다 보면 추운 게 사라지고 신나고 재밌어.
바람이 안 부는 날 나가면 좀 덜 춥겠다.
연은 바람이 불어야 높이 날 수 있어. 연날리기 안 해봤니?
어, 난 아직 안 해봤어.
나한테 방패연이랑 가오리연이 있는데 이번 겨울방학 때 같이 해보지 않을래?
그래, 빨리 방학이 왔으면 좋겠다.
영상을 잘 보았나요? 첫 번째 활동으로 여러 나라의 민속놀잇감을 체험하고 특징을 탐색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민속놀잇감은 나라의 전통으로 즐겨하던 놀이를 할 때 활용되는 물건을 의미합니다. 베트남, 중국, 유럽과 우리나라의 민속놀잇감을 살펴보겠습니다. 베트남의 민속놀잇감으로 쭈언쭈언이 있습니다. 쭈언쭈언은 잠자리 모양의 장난감으로 손가락 위에 올려놓고 균형을 잡는 놀이입니다. 중국의 두공죽은 속이 빈 대나무로 만든 놀잇감을 줄로 튕기는 놀이입니다.
우리나라 신라시대의 주령구는 나무로 만든 놀잇감입니다. 주사위와 비슷한 주령구를 던져서 윗면에 쓰인 대로 하는데 시 한 수 읊기, 노래 없이 춤추기 등이 써져 있는 걸 통해 놀이 중 벌칙을 적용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 나라의 민속놀잇감의 특징을 잘 살펴보았나요? 두 번째 활동으로 적절한 표현 재료와 용구를 사용하여 민속놀잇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정에서 준비할 수 있는 재료를 이용하여 간단한 민속놀잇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죽방울을 본 적이 있나요? 죽방울은 장구 모양의 작은 나무 토막에 실을 걸어 공중으로 던져 올렸다 받았다 하며 노는 민속놀잇감입니다. 종이컵 두 개의 바닥을 종이를 말아서 만든 기둥으로 붙이고 나무젓가락에 실을 감아서 완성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면서 집에서 준비할 수 있는 재료를 이용해서 창의적으로 만들어 보세요.
죽방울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아요. 중간 크기의 종이컵 두 개, 색종이, 띠 골판지, 가위, 풀, 테이프, 나무 젓가락, 실을 준비해요. 종이컵 크기를 다르게 해서 다양한 크기의 죽방울을 만들 수 있어요. 대신 하나의 죽방울에 들어가는 두 개의 종이컵 크기는 같아야 해요. 종이컵이 클수록 안정감 있게 잘 돌아가요. 먼저 두 개의 종이컵에 색종이나 색지를 감싸 붙여볼 거예요. 어떻게 하면 잘 감싸 붙일 수 있을까요? 종이컵 하나를 잘라 본을 뜨면 곡면인 종이컵의 옆면을 한 번에 감쌀 수 있어요. 색종이에 본을 떠 자를 때 한쪽 끝을 오 밀리미터 정도 크게 잘라서 종이컵에 붙이면 깔끔하게 붙일 수 있어요. 잘 감쌀 수 있는 다른 방법을 찾아서 해봐도 좋아요. 여러 가지 색의 색종이를 하트 모양으로 잘라 옆면을 꾸며줘요.
이제 종이컵의 윗면을 꾸밀 차례예요. 종이컵 윗면보다 큰 원을 잘라붙이고 색종이로 꾸며보아요. 종이컵 두 개를 다 꾸미면 이제 이걸 연결해야 해요. 가운데 실이 걸쳐지는 부분은 띠 골판지로 만들어 두 종이컵 사이에 붙일 거예요. 골판지를 가로 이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로 자르고 돌돌 말아서 연필 두께와 비슷한 기둥을 만들어요. 이 기둥 양 옆에 가로 일 센티미터에 띠 골판지로 감싸서 붙여요. 목공용 풀이 완전히 마를 때까지 기다렸다가 종이컵에 붙여주어요. 이제 죽방울을 돌릴 때 사용할 손잡이를 만들어 보아요. 먼저 나무젓가락 끝에 실을 감고 테이프로 떨어지지 않게 붙여요. 다 되면 색종이로 나무젓가락을 꾸며요. 죽방울 가운데에 실을 걸어 양손을 번갈아 들었다 놨다 하면서 죽방울을 굴려보아요. 어때요? 죽방울이 잘 구르나요? 친구들과 같이 놀이해보고 재미있었던 점, 아쉬웠던 점 등을 이야기해봐요.
영상을 잘 살펴보았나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방법으로 민속놀잇감을 만들어서 예쁘게 꾸며보세요. 어떻게 놀이할 수 있는지 생각하며 민속놀잇감으로 재미있게 놀이해보세요. 수고 많았습니다.